반갑습니다. 이번에 어, 한번 볼 제품은 네, 대한민국 공군 이천이십 년 네, 달력이에요. 대한민국을 지키는 가장 높은 힘, 네, 공군 달력이에요. 제가 받아서 어, 어떤 그림이 있는지 한번 네, 보여드릴까 하고 네, 이렇게 영상을 만들어 보게 되었습니다. 제가 이제 이 공군하고 제가 따로 뭐 이렇게 하는 건 아니지만 비슷한 업무를 해서 이렇게 사진, 그러니까 달력 같은 걸 받아볼 일이 생겼는데요. 네, 이제 표지에는 이렇게 전투기 삼십오로 추정됩니다. 삼십오. 제가 이렇게 막 전투기를 막 좋아하는 그런 덕후는 아니기 때문에 삼십오로 추정되는, 네, 앞에는 네, 커버가 씌워진, 네, 흡입구가 커버가 씌워진 삼십오 사진. 일월달은 이렇게 생겼네요. 전투기와 이 연락기인가요, 이게? 네, 연락기 사진이 있는 걸로 보이고요. 아, 이게 각도가 좀만 카메라 움직일게요. 죄송합니다. 다 보여주려고. 네. 그리고 아, 이제 표지에 있었던 삼십오 사진이 있고요. 이제 저희 나, 우리, 우리 저희 나라래. 우리나라 국기와 함께 이렇게 사진이 보입니다. 이게 부득이하게 각도가 안 나와요. 그래서 좀 이렇게 사선으로 보여드리고 있는데, 잠깐만, 여기 보니까 모델, 한국의 모델명이 나오네. 아니구나. 초계비행, 전투 초계비행 거구나. 다음은 사관학교 졸업 사진입니다. 그리고 사월은 기본 군사훈련 사진이고요. 전투기만 나올 줄 알았는데, 아, 그래서 사실 전투기 나올 줄 알고 <laughs> 사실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어, 사월은 군사훈련, 오월은 에어쇼 사진이네요. 에어쇼는 정말 멋집니다. 항상 보면 볼수록 네, 점점 멋있어지는 블랙이글스 에어쇼 사진. 아, 그리고 유월은 육이오 전쟁, 네. 한군, 한국 공군 천회 출격 기념 사진이래요. 와, 머스탱으로 추정되는데요. 맞나? 틀리면 어떡하지? 다음 이제 헬기, 헬기입니다. 육십인 것 같습니다. 유에이치 육십 해상 탐색 구조 훈련 사진이 들어있습니다. 다음은 에프 십오 이제 독도 상공 비행이 팔월달 표지, 그러니까 달력 그림으로 나와 있고요. 다음은 구월달, 크, 멋있다. 전투 탐색 구조 훈련이라는 훈련의 사진을, 훈련 시, 훈련 당시 사진을 찍은 것 같습니다.
다음에 시월달 이제 공군 창군 칠십일 주년 뭐 이렇게 되어 있는데 각 일하는, 일하시는 모습 이렇게 담겨 있는 것 같고요. 다음은 십일월달 네, 공중급유기, 그죠? 맞죠? 네, 공중급유기 영, 사진이 담겨 있습니다. 요거 이제 잘 잘라가지고 이제 또 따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십이월달 네, 방공유도탄 탄포대와 방공관제대대 뭐 이런 사진이 나와 있는데, 제가 이걸 왜 리뷰를 했냐면 저에게 다섯 개의 공군 달력이 있어요. 그 공군 달력을 나눠드리겠습니다. 조건인 댓글 다시는 분 순서대로 다섯 명께 나눠드리고요. 그리고 배송비는 착불로 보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원하시는 분께서는 댓글 달아주십시오. 그러면 공군 이천이십 년 달력, 네, 그리고 다섯 명께 하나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섯 분께, 네, 저에게 이제 다섯 개의 공군 달력이 생겼기 때문에, 네, 저는 사실 달력을 많이 저희 집에 걸어놓거나 하지 않아요. 네, 그렇기 때문에, 음, 저는 필요가 없어서 또 갖고 있으면 또 물론 이 그림 이렇게 잘라서 이렇게 사용하고 하면 되게 좋겠지만, 그것도 저는 <laughs> 네, 조, 이걸 원하시는 분이 분명히 있을 테니까 원하시는 분들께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댓글 달아주시는 분 다섯 분께 제가 연락처와 성함, 주소 받고, 네, 개인적으로 저 카카오톡이나 이제 댓글 달을게요. 댓글 달면 거기에, 어, 맞춰서 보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섯 분 빨리 댓글 달아주시면 바로 보내드릴게요. 감사합니다.